3월 10일 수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60편 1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 대적을 밟으심이리로다. 아멘. 오늘 이 시는 다윗이 아람과 싸우는 중에 요압이 돌아와 에돔을 용곡에 쳐서 1만 2천 명을 죽일 때 쓰여졌습니다. 자세한 배경은 사무엘하 8장이고 또한 중요한 이 8장에서의 이 말씀이 무엇인가 하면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셨다라는 말씀이 여러 번 반복됩니다. 다윗이 아람과 에돔과 블레셋과의 계속 싸워 이겨 정복하는 이 전쟁의 장면은 어떻게 보면 다윗이 가장 승리하고 또한 좋았을 때에 쓰여졌다고 생각하지만 한편으로 보면 그 싸우면서 다윗이 어떤 고난과 어려움 그리고 위기를 겪었는가를 오늘 시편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이 정복 전쟁을 하면서 이 북쪽의 아람의 연합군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2만 명 넘게 죽이는 대승을 거둡니다. 그런데 동시에 남쪽에서 뜻밖에도 에돔이 공격합니다. 동시에 막을 수 없게 되자 다윗의 급하고 또한 어려운 마음이 10절에서 표현됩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셨나이다.
자신의 힘이 미치지 못하고 위기의 상황에서 다윗은 믿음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습니까? 자신의 위기는 하나님이 흩으셨고 분노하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형벌을 주셨다고 생각하겠지만 그렇지 않고 무슨 이유이든 하나님이 전쟁에서 승리를 주지 않으셨고 내버려 두셨다는 의미로 해석을 해야 합니다. 방심을 했던지 아니면 교만했던지 아니면 특정한 죄를 범했든지 무엇이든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보이지 않았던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이 버려두셨다고 생각했고 또한 위기일 때에 어떻게 생각합니까? 우리를 돌이켜 회복시켜 주옵소서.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실패와 위기, 좌절과 아픔이 있을 때에 비록 내 상황은 더욱 어렵고 원인이 무엇이든 간에 하나님의 이 손길을 느낄 수 없지만 그럼에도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 이렇게 생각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 본문을 해석할 때 전통적으로 중요한 단어 하나 있는데 바로 지금은입니다. 이전에는, 어제는, 좀 전까지 비록 나의 잘못으로 일들이 잘못되었던 것이 확실하지만 지금은 하나님 회복시켜 주십시오 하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기도하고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기도합니다. 5절에 보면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해 주십시오. 내 처지, 내 위기, 내 마음, 내 생각은 상관없이 하나님께 즉각적으로 도움을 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도움을 구하자 하나님의 응답이 6절부터 이어지고 있습니다. 6절에 보면 내가 뛰놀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상황은 암울하고 위기였지만 그가 기도하자 드디어 믿음의 눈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보이는 것은 병사들이 이미 승리하여 기뻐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즉 여전히 위기가 있고 암담했지만 기도하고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자 이미 전쟁에서 이긴 것처럼 승리의 기쁨을 누리게 하심을 그가 보고 있습니다. 6절에 계속 보면 세겜과 숙곳이 등장하는데 이 지명이 어디인가 하면 야곱이 얍복을 건너 제일 먼저 도착한 곳이 숙곳이고 요단강을 넘었을 때 등장한 곳이 세겜입니다. 다시 말해 야곱의 앞길이 보이지 않고 현재의 암담한 상황이 펼쳐진 그 두려운 곳에서 야곱에게 찾아와 주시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위로하시고 끝까지 인도하시고 보호하셨던 이 하나님의 약속을 다윗 역시 믿고 의지하고 또한 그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힘은 어디에서 오고 있습니까? 현재의 위기와 암담한 상황을 이기는 능력은 어디에서 옵니까? 맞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은혜를 구하는 것에 있습니다. 다윗이 예상치 못한 위기의 상황에서 믿음의 눈을 열어 하나님이 일하심을 믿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내가 뛰놀리라 하시는 것처럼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의 상황과 또한 처지가 위기이고 암담할지라도 우리의 눈을 열어 우리를 도우시며 승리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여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하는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의지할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또한 받는 우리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감사를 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여기 운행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주 여기 역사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우리 맘 만지시는 주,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맘 치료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삶 변화시키네. 우리 삶 변화시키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마음 고쳐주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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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님 결코 멈추지 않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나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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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하나님.